이제 날씨가 본격적으로 더워지면서 바다 찾는 분들 많을 텐데요.
네.
이 소식 꼭 집중해서 들으셔야겠습니다.
제목에 지금 파란 풍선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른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물놀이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맹독성 해파리 출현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제주 바다에 독성이 강한 작은 부레관 해파리 등 맹독성 해파리가 잇따라 나타났습니다. 해양수산부 국립수산과학원은 최근 제주 해역에 독성이 매우 강한 해파리가 출현해서 주의를 당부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달 초부터 산발적으로 제주도 연안에서 맹독성 해파리가 발견이 됐는데 이번에 확인된 해파리는 작은 부레관 해파리와 꽃모자 해파리로 독성이 매우 강한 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작은 부레관 해파리는 짙은 파란색의 작은 풍선 같은 독특한 모양을 한 형태로 해수 표면을 떠다니며 해안가로 밀려오는데요. 최근에 2호 태우 해변, 중문 색달 해변, 협재 해수욕장 등에서 발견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실시간 해파리 출현 정보는 수산과학원 누리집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Oh my God. 하여튼 이게 지금 여러 수십 일째 지금 이러고 있어요. 새벽에 그 고기 잡으러 가다 보면 해파리 때밖에 없는 거지. 와, 미쳐버렸네. 올리지를 못해, 올리지를. 와, 미쳐버렸네, 미쳐버렸네, 미쳐버렸네. 해가 갈수록 조금 그 그물에 잡히는 해파리들 양이 많아지고, 그렇지만 원래 고기를 다 살아있는 채로 올려야 되는데 고기가 해파리 때문에 다 죽어 있죠.
아, 해파리에 닿아도 고기도 죽어요?
고기도 죽죠. 고기가 들어오는 문이 있는데 맨 끝에 가면 이제 그 해파리 때밖에 없는 거지.
아.
그런 빵을 치고 오는 거지. <laughs> 뭐 빵 쳐야지 뭐.
아.
그거 이제 그거는 뭐 사람이 만지지도 못하죠. 그거는 뭐 독성이 있으니까. 물방울 그 근처에 있는 그 물방울만 튀어도 따가워요.
하루 30만 명 넘는 피서객이 찾는 해운대 해수욕장입니다. 해파리 출몰 신고가 접수되자 소방대원이 뜰채로 건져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은 부산에서 유일하게 해파리 차단망이 설치된 곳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잘게 부서진 해파리들이 연안으로 떠밀려오기 일쑤입니다. 인근 청사포 바닷물 속에는 1m 길이 정도의 노무라 입깃 해파리가 둥둥 떠다닙니다. 아예 해변까지 떠밀려온 해파리도 있습니다. 강독성 해파리의 출몰에 피서객들이 물 밖으로 대피하는 소동도 빚어집니다.
작년, 재작년보다는 올해 코로나가 풀리면서 피서객들이 많이 오고 해파리 쏘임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구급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 해수욕장마다 여름 불청객 해파리와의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해운대에서만 벌써 300마리 넘는 해파리가 수거됐습니다. 쏘임 사고가 많다 보니 어민들까지 해파리 잡이에 나설 정도입니다.
해파리가 물 위에만 떠가 있는 게 아니고 물 밑에까지 내려앉아 있다고. 그러면 어쩌다 밑에 그물 알로도 넘어오고.
실제로 부산의 해파리 쏘임 환자는 241명으로 지난해 전체 환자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전문가들은 고수온 탓에 해파리 출몰이 잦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산 바다에는 지난달부터 해파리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소방당국은 해파리에 쏘인다면 물 밖으로 나와 반드시 생리식염수로 씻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KNN 조진욱입니다.